아니
그
너무 그렇다.
근데
아저씨 우리가 나오는 바람에 밖을 나와버렸어.
누가?
안내한 아저씨.
아, 그래? 아유, 아침 저렇게 세 시, 어.
아니 저기 새벽같이 동양인.
<laughs> 얘네가 줄을 서서 먹어. 줄을 서서 먹는데.
아, 여기가 거기네 진짜.
응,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 구경하는 데인가 봐.
이게 여기 가까운 거를 그러니까 여기 한 번도 안 와본 거라 이렇게 와가지고 한 번만 돌아보면 다 알아.
나오니까 가까운 거야. 우리가 저쪽 안으로. 이제 여기 며칠 있으면은 우리 동네가 되는 거지 이제.
야, 있어.
여기서 살아.
응.
이틀 있으면 이제 우리 이틀?
그러니까 이틀 있었지.
여기 이쁘다.
어, 아, 골목이 예쁘다 이거 여기도.
아, 여기가 여기구나.
여기 너무 예쁜데?
응. 아라비아. 우리 일로 가면은 시내야. 그냥 일로 걸을까? 저기는 물가고. 그럼 어차피 물가 쪽으로 갈 거 아니야.
물가, 어, 물가 쪽으로 가.
그러면 일로 가. 이쪽으로 길가를 산책해 볼까?
우리 물가 쪽으로 오, 이따 오후에 갈 거잖아.
그럼 거기 계속 거기 돌 거지.
그래, 거기 여기로 가자.
아라비안 나이트. 아침에 또 산책하면서. 야, 근데 걔네, 얘네는 불을 일부러 다 켜놓는 걸까?
그렇겠지? 응? 아침 먹으러 오는 사람들은 있나?
아니, 이렇게 아침일 때.
아침 먹으러 오는 사람들.
아니야, 열한 시 오픈이라 그랬어. 내가 찾아봤을 때.
아, 여기 좋구나.
응.
그럼 너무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생화인가요? 다 생화겠지?
이거 상하 같아. 응.
여기다 심어놓은 거 화분에 있는 거 보니까 생화가?
응?
그래서 봐.
여기로 돌아가잖아. 그럼 환전하는 데 있다 그랬어.
일로 갈까?
글로 가보자. 됐다.